사실 제가 뭐 UI 유엑스 디자이너도 아니고 디자인 전공도 아니라서 그렇게 막 전문적으로 파고 그럴 건 없거든요. 근데 사실 그렇게 파고들지 않아도 불쾌한 게 꽤 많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경험하면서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들 위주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게임 들어올 때 시즌 인트로를 없애버릴 수 있는 기능은 여전히 갖춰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이 정도는 내성이 생겼죠? 메인 화면입니다. 원래 씨비티 때의 화면이 좀 더 시원시원한 것 같긴 한데 이분들이 letterbox 위에 메뉴를 배치하겠다고 한 이상 여기서 타협점을 찾아야겠군요. 이 화면에서 제일 먼저 거슬리는 거는 모드 선택입니다. 아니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시간이 지나면서 창이 넘어가면서 모드들을 소개를 해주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 흰색 바 다섯 개가 차례대로 포커싱이 되는데 바, 어, 방금 지나간 두 번째 그 스피드 모드를 고르고 싶어서 저 상자를 누르게 되면은 와우, 저 UI 내부에서는 뭐 좌우 이동이 안 됩니다. 다른 상황을 알아볼까요? 심지어 내가 스피드전 모드를 하다가 매칭 난이도를 바꾸고 싶다고 해봐요. 그러면 모드 변경에 가서 세부 설정을 바꿔야 될 텐데 모드 선택 버튼을 눌러서 진입을 하면은 어, 모드가 바뀌어버립니다. 나는 스피드 모드의 세부 설정을 바꾸고 싶었는데 지 마음대로 라이센스를 보내버려요. 아니 여러 모드들이 있다는 걸 모르고 접을 수도 있으니까 모드 다양하게 있다고 광고하는 거 좋다 이거야. 아 근데 왜 이걸 우리한테 강제를 하냐 이거예요. 덕분에 모드를 바꾸려면 모드 선택 가서 다시 내가 하려고 했던 모드로 돌아온 다음에 다시 세부 설정 바꾸고 다시 레디 눌러야 돼. 너무 불편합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상점에서 뭐 좀 사보려 그러면 어, 카테고리가 없어요. 이 뭔, 이게 무슨 아이템 배치야? 나 카트바디 살래. 나 캐릭터 살래. 나 번호판 살래. 그러면 그대로 정리를 할 수 있는 뭐 필터가 하나쯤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게 없어요. 타임어택도 마찬가지야. 우리 트랙 찾을 때 어떻게 해요? 테컨 프레스, 다시 말해서 노익 찾고 싶으면 우리가 아, 그 별 다섯 개짜리 맵 하고 저 뒤에 가서 찾습니까? 아니죠. 노르티오 테마 가지고 찾잖아. 노르티오 익스프레스. 근데 왜 테마별 정리가 없냔 말이야. 이 맵 하나 찾는데도 참 귀찮습니다. 근데 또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이번에 추가된 퀵 채팅에는 또 주제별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또 들어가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을까? 자, 이건 이 정도만 보고 이제 설정을 한번 볼까요? 에프 십을 눌러서 설정에 진입한 다음에 세부 설정 바꿀 거 다 바꾸고 이에스씨로 나갈라 그러면은 어, 설정이 바뀌었는데 아직 적용 버튼을 안 눌렀다는 팝업창이 뜹니다. 이 정도면 아주 좋죠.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변경된 걸 확인하려고 설정으로 다시 돌아가려면 보통은 이제 다시 이에스씨를 눌러서 설정 위에 있는 확인 팝업창을 종료하려고 하겠죠. 근데 여기서 이에스씨를 누르면 변경사항이 적용되지 않고 그냥 나와줘 버립니다. 어우 이런. 확인창에서 다시 메뉴로 돌아가는 선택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쩌다 실수로 이에스씨를 두 번 눌러버리면 저장이고 뭐고 그냥 나가져 버린다는 거죠. 이걸 뭐라 그럴까요? 뭐 스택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이 stack과 관련된 동일한 문제는 livery에서도 나타납니다. Livery 수정하다가 ESC 눌렀으면은 다시 ESC 눌러서 수정하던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에스씨를 누르면 변경사항 저장 없이 그냥 나가져 버려. 그러니까 livery를 날려먹었다는 글이 심심치 않게 보인다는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근본적으로 어떤 메뉴 위에 있다가 다른 창으로 이동을 했는데 거기서 바로 뒤쪽으로 가려고 이에스씨를 누르니까 아예 처음으로 되돌아가 버리는 이런 문제가 유아이에 존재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 엠병알 그러면 메인 화면에서 ESC 누르고 팝업 창에서 ESC 또 누르면 게임 그냥 꺼져버리게 만들지 왜? 또 그렇게 해서 유저들 이탈하는 건 싫은가 보죠? 아오, 이런 문제가 설정에만 있느냐? 아니, 타임 어택에도 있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체크박스 등으로 구분 짓고 리플레이를 공개하면 되는데 굳이 굳이 연습 랭킹으로 나눠놓은 메뉴 구성은 둘째 치고 내가 들어가서 트랙을 선택한 다음에 다른 맵을 고르고 싶어서 이에스씨를 누르면 어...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보통? 뭐 트랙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는 아까 그 트랙 고르는 화면이 아니라 모드 선택 화면으로 나와버립니다. 와우. 자, 그러면은 맵 화면까지 들어간 후에 내가 다른 트랙을 고르고 싶으면 어떻게 되냐? 이번엔 이에스씨가 아니라 T를 누르랍니다. 네, 모드 선택 화면에서 트랙 선택 화면을 거쳐서 트랙까지 들어갔는데 한 칸 뒤로 가고 싶으면 T, 두 칸 뒤로 가고 싶으면 이에스씨를 누르라네. <laughs> 아, 뭐 그래요. 트랙에 T니까 대충 그럴 수 있다고 쳐요. 왜냐면 우리 단축키 같은 거 외울 때 이니셜로 외우잖아요. Equipment는 E, Quest는 Q, Inventory는 I, minimap은 M, 그리고 트랙의 T, 말 되죠. 다른 메뉴들도 그렇죠. Preset의 P, Reward의 R, Hall of Fame의 H, Quick Match인데 좋게 봐줘서 Ready의 R, Communication의 C. 자, 그러면은 이건 어때요? Social의 S? 얘는 왜 F야? 어, 좀 이상하네. 다른 것도 볼까요? Add friend. A도 되고 friend F니까 아까 있었던 F도 될 텐데 어디 보자. 얘는 왜 K예요 또? 자, 자, add friend로 친구 추가 요청이 왔어요. 자, 이걸 수락하고 거부할 수가 있을 텐데 거부에는 이제 reject의 R 혹은 J가 올 수도 있겠죠. reject 해서. 아니면 수락은 accept의 A 아니면 OK의 O 혹은 뭐 K까지만 와도 상식상 허용 범위 내에 있어요. 근데 이런 씨발 reject는 가위표에 X를 썼네. 음, 오케이. 그러면 accept는 왜 J예요? 아니 X랑 O도 아니고 accept의 A도 아니고 이 J는 또 어디서 쳐 튀어나왔대? 아니, 야, 아니 키가 이렇게 일관성이 없어버리면 우리가 이걸 무슨 수로 외워요? 아니 무슨 뭐 보고 따라하기 게임 하나? 자, 여기서 친구 추가를 할 때 사용할 단축키를 찾아봐. 자, 메인 메뉴에서 카트바디 돌리기는 A랑 D인데 스튜디오 안에서는 왜 A랑 D가 아니라 방향키로 카트바디를 돌려야 돼요? 아, 이엠병알. 그리고 설정에서 저장 버튼이 에프 십이인데 연습장에서 그만두고 나가기 버튼은 왜 또 에프 십이에요?
이 에프 십이로 모드를 종료하는 게 이번에는 타임 어택 모드까지 들어왔더만, 원래는 타임 어택 중에 이에스씨 누르고 방향키로 재시도 버튼에 포커스를 올린 다음에 엔터를 눌렀으면 됐는데, 이제는 이 화면에서 좌우 방향키를 아예 안 먹게 만들어 놨어요. 우리가 에프 십이로 종료, 에프 오로 retry라고 정해놨으니까 너네는 우리가 정해놓은 키로만 해야 돼. 키보드 좌우 이런 편법 쓰지마. 앞으로 에프 오, 에프 십이 키 외워. 알았지? Wow. Command 제한, 채팅 제한, 속도 제한, 맵 제한, 매칭 중 강제 행동 제한, 라이센스 강제, command 강제, 이런 것들에 <clears throat> 이런 것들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게임은 유저한테 자꾸 뭘 강요합니다. 유저들에 대한 운영진의 고압적인 태도가 게임 속에 아주 잘 묻어나온 것을 볼 수 있죠. 아니, <laughs> 나 이거 진짜 알아보는 것도 스트레스예요. 이거 하나하나 볼 때마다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 근데 아우, 이거 조사하던 도중에 짜증나는 걸 또 발견했어. 이런 옌병알. 다음 주는 리플레이에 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